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난해서 어떻게 싸우는?
상현이 형.
응?
뭐 있어요?
어, 야, 카지노에서 우리 쪽으로 붙었다.
뭐? 차.
어, 상현이 형 쪽에 붙는다 하면 회색
어, 어,
한 명? 몇
건물 일단.
회색 건물 한 명
명인지만 봐줘.
어, 일단 일단 회색 건물.
어, 아파트 안 들었다.
어.
건너가는 것 같은데? 우리, 우리 오 층으로 가는 게 낫지 않겠냐? 상현아,
응?
안 맞았나?
오, 나이스.
뭔데?
뭐야?
오호호, 왜 이래, 형.
뭐 어때? 다 원맨인가 보다, 걔.
기절 한 명. 기절.